어, 오늘은 사실 형들이 되게 많이 잘해준 것 같아서 되게 형들한테 고맙고 또 레전드 그룹 확정 짓게 되어서 팬분들의 걱정을 덜어준 것 같아서 다행인 것 같습니다.
난입으로 자, 그러다가 점멸로
사실 제가 생각했을 때 이 세트는 저는 좀 사실 어, 똥바지였다 생각해가지고 좀 이제 제가 좀 어그로 잘 끌어주, 얼마나 잘 끌어주는 게 제 목표라 생각해서 좀 그런 걸 중심으로 했던 것 같습니다. 아, 그건 아닌데 이 성훈이 형이 과성장을 하면서 제가 그렇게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. 어, 사실 인상적이진 않은데 그때 이제 일단 그러니까 그 경기를 보고 이제 사람들이 환호성을 지르는 걸 보고 그것 때문에 하고 싶다 했는데 그 경기에 근데 우연히 태양꽃팀이 있던 것 같습니다. 기억이 안 나가지고 그냥 닉네임만 기억나는 것 같습니다. 어, 다음 경기 시즌 마무리 경기인데 저희가 경기력 잘 보완해서 네, 다음 경기도 꼭 이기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음. 어, 레전드 그룹 정말 가고 싶었는데 오늘 저희가 이 대 영으로 깔끔하게 이겨서 자력 진출해가지고 굉장히 기분 좋습니다. 어, 오늘 그냥 뭐 제 개인 플레이도 잘 나왔고 팀적인 플레이랑 콜도 좀 잘 나왔던 것 같아서 템포가 좀 좋았던 것 같습니다. 저희 쪽으로. 음. 아, 근데 크레이지 코치님이 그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저희가 또 동기부여 얻고, 아무래도 동기부여가 없는 건 아니지만 더 잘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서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뭐 여건이 되신다면 부탁드리고 싶습니다. 당연히 농심이죠. 당연히 농심께 맛있다고 생각하고, 네, 못 비빈다고 생각합니다. 저 그거 추천하겠습니다. 멸, 멸치 칼국수인가? 그 칼국수 뭔지 아시죠? 멸, 멸치 칼국수 그거 추천하겠습니다. 디케이전도 중요한데 저희가 이제 저희는 좀 카드를 늘리는 게 중요할 것 같아서 카드를 늘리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경기력도 좋은 모습으로 이겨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사실 어 이제 디플러스 기아랑 멸망전 했으면 되게 심리적으로 <laughs> 조금 더 어, 좀 무서웠을 것 같은데 어 그래도 제 예상보다 빠르게 레전드 그룹 달성하게 돼서 너무 기분 좋은 것 같아요. 뭐야? 아, 나이스. 어, 삼 렙 때 이제 top에서 킬을 냈던 상황 같은 경우는 음, 사실 저희 실수와 상대의 실수가 겹쳤다고 생각을 하고요. 제 예상에는 스카너가 제가 라인을 밀 걸 예상해서 그 동선을 짠 것 같아요. 그래서 밀고 있는 저를 이제 스-, 갱을 찔러서 죽일 설계를 하고 있는데 오히려 제가 <laughs> 라인을 밀려가지고 어, 오히려 제가 실수한 거죠. 어떻게 보면 실수를 해서 상대의 설계가 <laughs> 막아진 좀 운이 좋은 상황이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어, 그 이후의 상황도 어, 사실 스카너 입장에서 거기서 저를 안 죽이면 그 동선에 대한 의미가 퇴색되기 때문에 어, 할 수밖에 <laughs> 없었던 상황이고, 그러니까 이런 운들이 너무 다 좋았던 것 같아서 어, 제 실력이라고 말하기는 조금 쪽팔린 것 같습니다. <laughs> 요번에 이제 농심에서 이제 농심라면 재출시 했다고 알고 있거든요. 근데 이게 농심라면이 진짜 더 맛있어졌대요. 그래서 이제 편의점 가서 농심라면 봉지로 이제 다섯 봉지 사셔가지고 이렇게 쟁여두고 그냥 많이 드시면 어떨까라고 추천드립니다. 저 이제 오늘 먹어볼 생각이고요. 어, 저도 한번 기회가 된다면 농심라면 후기 한번 나중에 네, 말해볼 기회 가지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.
우선 이 대 영으로 이겨야 이제 레전드 그룹을 가게 되는데 이 대 영으로 이기고 레전드 그룹까지 가게 돼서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. 이제 일, 이 세트 둘 다 라인전 쪽에서 좀 많이 잘 풀렸어가지고 한타 때 딜을 좀 많이 편하게 넣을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일, 이 세트 둘 다 잘 풀렸었던 것 같아요. 오늘 Lehends 선수가 이제 구 주년인데 제가 승리를 좀 선물해주고 싶어가지고 진짜 이 악물고 한번 이기려고 노력 많이 했습니다. 이제 라면은 신라면이 제일이기 때문에 신라면으로 드시길 바랍니다. 예? 아.
네, 어, 일단 오늘 경기 이 대 영으로 이겼는데 어, 오늘은 특히 기분 좋은 게 자력으로 저희가 레전드 그룹에 들어갈 수 있는 자격이 조금 충족됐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어, 다들 너무 고생 많이 했고 잘해줬던 것 같습니다. 그 전에 잘해놨으면 이렇게 외나무에서 만날 일이 없게 됐을 것 같긴 한데 아, 뭐, 아, 네, 그쵸. 오늘 사실 어, 굉장히 불안했었는데 오늘 너무 잘해줘가지고 다들 너무 고마운 것 같아요.
돼요.
네.
푸르미 펜트.
자, 버텨보는 건데
어, 아칼리 박스. 요네가 아칼리 한번 박스. 아칼리 박스.
왜 욕하라고요?
네, 어, 네, 제가 오늘 구준현입니다. <laughs> 어, 팬분들께서 이런 케이크랑 굿즈 같은 것도 많이 준비해 주셨다고 들었는데 어, 너무 항상 감사하게 생각하고요. 이렇게 올해까지도 잘할 수 있었던 이유는 팬분들 덕이 너무 많아가지고 앞으로도 그 기대에, 기대에 충족하도록 제가 열심히 하겠습니다.